현재 시각 밤샜다. 차가 없기 때문에 택시를 불러야 돼요. 오늘 편하게 나왔어요. 편하게. 이쁘게 꾸미고 싶은데 나 왜 이렇게 긴장되지? 네, 깜깜한 새벽입니다. 당일 부산 여행을 잘 마칠 수 있겠죠? 요번은 좀 아무 계획 없이 즉흥적으로, 진짜 저 ISFJ라서 짐 한 더미로 가져가야 되는데 이렇게 안 꾸미고 이렇게 짐이 없었던 적은 처음이에요. 너무 긴장됩니다. 무탈하기를. 아멘. 눈사람 컨셉. 부산엔 눈이 안 오니까. 저는 앞자리에 타야 되거든요. 멀미 나가지고. 예, 어디쯤이세요? 네, 안녕히 가세요. 도착했다. 서울역. 처음으로 혼자 하는 첫 여행. 부산. 왔다네, 왔다네. 6시 차. 물을 좀 사야겠다. 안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6시 거 떴다. 9번. 너무 일러가지고 다 잘 보고 타야 돼. 딴 데 갈 수도 있어. 오, 부산행이 떠오르는군. 아무도 없어. 여기 혼자 있는 자리라서 예약했어요. <clears throat> 아, 내가 가네 진짜로. 내가 간다. 부산에 간다. 전 줄을 설명해요.
마스크 벗고 싶어. 불안할 때 듣는 노래 추천.
本次列车即将，各位旅客请提前做好下车准备，谢谢。この列車はまもなく광명駅に到着いたさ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 오늘은 선거일입니다.
안녕산. 부산이야, 부산. 여기서 쭉 가야 되나? 어찌합니까? 바다 냄새가 안 나지? 마스크 써서 그런가? 그러니까. 야, 근데 이 시간에도 사람이 많다?
일단은 가려고 하는 카페가 인기가 엄청 많다고 해가지고 지금 시간이 아침 10시도 안 됐는데 10시 5분인데 지금 가서.
바다 너무 좋아. 미쳤어. 날씨도 너무 좋아. 코로나만 아니면 정말 좋겠다. 바다 진짜 보고 싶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일부러 어디 안 다녔는데 사람 많아지기 전에 일단 저기부터 치고 와야겠어. 사람 많으면 나 혼잔데. 알아서 못행. 안녕하세요. 레모네이드 탄산수로.
아, 네. 사람 없어, 없어. 너무 좋아. 예, 예, 예. 좋아요. 명당자리. 사람 없을 때 남겨야 돼. 사람 있으면 안 돼. 내 손아 빨라져라. 너 왜 이렇게 느린 걸까? 아, 이거 안 되네. <laughs> 바다다. 나서 먹자. 응. 카메라 그거 가지고 왔으면 사진 더 많이 찍을 텐데 아쉽다. 또 날씨 좋은 날에 또 오면 되니까. 아니야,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살아야 돼. 그 바다 볼 때 이 반짝거리는 거 있잖아. 반짝반짝하고 그거랑 바다 소리랑 너무 좋아. 이제 국밥을 먹으러 가볼 거예요. 광안리에는 없네. 광안리에는 뭐 먹는 거지? 일단 옮겨보겠습니다. 어디 이게 광안리야. <laughs>
제가 가려고 하던 사진관이 있는데 그게 전포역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갑작스럽게 전포로 내렸는데 아, 뭐 근처에 국밥집이 없어 검색하니까.
이거 먹어야 되겠다. 아, 뭐 내 마음이잖아. 안녕하세요. 네.
닭곰탕 하나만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 오. 말차 라떼 하나 주세요. 기포 생긴 하트. 길을 못 찾는데 옛날 사람들은 길을 어떻게 찾아갔던 거야? 보인다, 보인다. 아이고.
어떻게 오셨나요?
저 3시 예약.
3시 맞춰서 와주셔야 돼요.
아, 그래요?
네.
네. 카페 괜히 일찍 나왔다. 일찍 와야지 좋은 줄 알았는데. 아니네. 여기 골목골목에 뭐가 있네? 엄마야, 무서워. 밤이었으면 절대 혼자 못 온다. 오, 여기도 가게 되게 이쁘다. 호맥은 뭐지? 호떡 맥주인가? 지민아, 너 언제 와? 우리 3시 예약이잖아. 3시 예약이라니까? 진짜? 그럼 어떡해?
나 혼자 찍으라고? 아, 나 혼자 어떻게 찍어. 앞에 사람 짱 많아. 아, 서준이 오빠 나한테 연락하지 말라 그래. 나 서준이 오빠 이제 안 만날 거야. 질렸어. 나 요새 영광이 오빠 좋아해. 그냥 영광이 오빠랑 썸 타고 있어. 앞에서 사람들 많이 쳐다봐. 장난치나. 잠깐만 봐도 되나? 안녕하세요. 구경해도 될까요? 구경. 다 됐어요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제 돈만 있으면 여행이나 다니고 싶다. 바로 가려고 시간 제일 가까운 걸로 예매했는데 <coughs> 기침하면 안 돼. 아, 나 이거 잘 찍은 거 맞을까? 너무 아까 전에 너무 가깝게 찍은 것 같은데. 28분. 아, 계단이 너무 많은데? 너무 좋은 경험이었다. 32분이야. 마음이 급해. 아, 왜 이렇게 촉박하게 해놨지? 내가 했지? 그냥 돈을 왜 이렇게 많이 쓰는 거야? 아, KTX 너무 비싸. 하지만 버스를 타고 싶어도 불안해서 못 타겠어, 버스는. 화장실을 못 간다는 그 압박감이. 힘들어. 아니, 나 밤새고 진짜 이 일정을 소화하는 게 대단하지 않나? 진짜로? 또 계단으로 가야 되네? 데자뷰인가? 아, 바다 또 보고 싶은데. 어? 아직 안 왔네? 왜 아직 안 왔지?
아, 5분이야. 미쳤어. 큰일 날 뻔했네. 근데 가지마.
출발 안내 말씀드립니다. 우리 열차 16시 38분에.